본문 네 번째에서는 소재가 바뀌었어. 앞에서는 우리 카스텔이라는 어, 스페인 카탈로니아 사람들의 어, 인간탑 그걸 봤다면은 요거는 이제 gingerbread craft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gingerbread 하면은 우리말로 옮기면은 생강빵인데 음, 자, 생강빵 하면 좀 구리지만 gingerbread 하면 왠지 좀 있어 보이는 어, 문화 사대주의 다 파해야 합니다. 자, 어떻게 <laughs> 생겼냐면은 졸라맨처럼 생긴 어, 쿠키런 다들 게임 해봤나? 어, 거의 뭐 똑같이 생겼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막 쿠키를 이렇게 구워놓는 게 gingerbread의 대표적인 형태라고 보면 되는데, 자, 생강빵이라고 부르든 gingerbread라고 하건 신경 쓰지 않을게. 뭐 요거인데 우리 craft라고 하면은 공예야, 공예. 공예라고 하면은 뭔가를 만드는 건데 그 만드는 거를 아무나 막 만드는 게 아니고 뭔가 좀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어, 만드는 거를 우리 공예라고 하게 될 건데, 자, 그래서 craft라는 단어도 어휘도 좀 익혀놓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장 같이 봅시다. 그래서 gingerbread는 널리 어, 일컬어집니다. 뭐 일컫습니다. 뭐를? 모든 종류의 baked treat. 자, 요 지문에서는 과거 분사가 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으니까는 어, 과거 분사가 등장하고 있을 때마다 이게 누굴 꾸며주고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를 좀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읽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구워진 간식, 모든 종류의 구워진 간식을 일컫는데 that is typically flavored with ginger and honey. 그래서 여기서도 과거 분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때는 수동태, 관계사절 내부에서 수동태로 사용이 되고 있지. 이때 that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얘를 나타내다 보니까는 is가 와야 되지. 여기서 are가 나오면 안 되겠고. 그래서 flavored 일반적으로 맛이 내진데 어떻게? With ginger and honey. 생강과 꿀을 가지고서 맛이 내지는 구워진 모든 종류의 간식을 일컫습니다. gingerbread라는 것은. The process of making a licitar. 음, 이 리치타를 만드는 과정은, 근데 이 리치타라는 게 뭐냐 했더니만 a type of Croatian gingerbread. 크로아티아 사람들의 크로아티아의 gingerbread의 일종이래. 한 종류인데 자, 그것을 만드는 과정은 어떻다고? Is special. 특별합니다. 자, 이때 is는 지금 the process 이 부분이 주어였던 거지. 그래서 여기서 끊어보고 어, 특별한데 왜냐하면은 그것이 it requires 필요로 하기 때문이야. 뭐를? Skill and endurance. 기술과 어떠한 인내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특별하대. 자, 삼 번 문장이요. 음, The dough matures. mature라는 요 단어 기억해 놓읍시다. mature가 아니고 mature라고 발음하는 거야. 어, mature 같은 경우는 자동사, 타동사 둘 다 되고 뜻은 숙성하다, 뭐 성숙하다 둘 다 됩니다. 뭐 사람일 때는 성숙한 거겠고 사람이 숙성하는 건 좀 웃기는 말이니까는 상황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어, 해석을 하면 되겠고 the dough, 반죽이 숙성이 될 거래. 여기서 내가 숙성된다라고 한 건 우리말이니까는 그런 거지. 사실 여기서 수동태로 쓰이고 있진 않아. 그냥 요 모양인데 그냥 숙성된다라고 자연스럽게 해석을 할게. 그리고 for a few days, 전치사 for는 잠깐 같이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밑에다가 좀 써볼까? 지금 for가 무슨 뜻이지? 뭐뭐 동안이야. 근데 우리 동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는 during이라는 전치사도 알고 있지. 자, 지금 뭐라고 했지? 얘네는 전치사야. 그래서 전치사인데 얘네도 또 이제 용법을 구분을 좀 해놔야 되는 게 일반적으로 for 뒤에는 숫자 표현이 오지. 그래서 왜 숫자 표현이 오게 되냐면은 시간, 단위를 나타내는 표현들이 보통 오기 때문이야. 근데 during 같은 경우는 사건 같은 것들이 와. 앞에서도 나왔던 거 혹시 기억할까? During 어, street festival이었나? 그래서 길거리 그 축제 기간 동안에, 그래서 뭐 during 뒤에는 어떤 사건, 그래서 뭐 vacation이라든지 클래스라든지 수업 시간 동안에 혹은 뭐 휴가 기간 동안에 이런 표현이 오게 될 텐데 for 뒤에는 시간 단위를 나타내는 표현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며칠에 해당하는 시간 단위 표현이 오고 여기서도 그렇지만 for two weeks처럼 어, 이 주도 시간 단위잖아. 그치? 뭐 밑에도 또 한 번 등장할 텐데 어쨌거나 for 뒤에는 시간 단위를 나타내는 표현이 오게 될 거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좀 숫자랑 같이 오게 되는 경우 많이 보게 될 거야. during 뒤에는 사건이 오게 되는데 얘랑 이제 조금 비교해야 되는 게 지네끼리도 서로 비교를 해야 되지만 우리는 접속사인 뭐랑, 그치, while이랑도 비교를 해야 돼. 접속사랑 왜 비교해야 되냐면 우리말에서는 해석이 둘 다 전치사건 접속사건 다 동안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데 while은 접속사야. 그 말인즉슨 뒤에 절의 구조가 오게 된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얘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실은 주어가 동사를 하는 동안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게 더 맞는 해석인 거지. 자, 대충 뜻만 동안이라고 해버리면은 얘네가 각각 어, 어떻게 다른 건지 구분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놓도록 합시다. 자, 그럼 다시 삼 번으로 넘어가서 그 반죽은 숙성이 됩니다. 며칠 동안. 그리고 나서 is shaped. 자, 수동태 표현이 오고 and baked 병렬 구조로 또 이어지고 있어. 어, 틀 안에서 모양이 내지고 그리고 구워집니다. 그리고 나서 left 두어집니다. For two weeks to dry. 이 주 동안 마르게 냅둬집니다. 그래서 and then 뒤에도 left라고 이렇게 모양이 잡혀 있는 모습 잘 기억해 놓으시고 for가 나오고 있는 부분 다시 한번 기억을 해놓고 자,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어, coloring is the next step. 이때 coloring은 지금 ing가 현재 분사는 아니지, 동명사야. 여기서 나오고 있는 ing는 현재 분사는 없었던 것 같고 다 동명사였고 우리 과거 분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언제 쓰이고 있고 얘가 누굴 꾸미고 있는지 그리고 어, 어떤 역할로 쓰이고 있는지 그런 거 조금 다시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자, 다시 색깔을 내는 것이 이제 다음 단계인데 after which, after 뒤에 관계대명사 which 나오고 있는데 어, 그리고 그 후에 second drying, 어, 두 번째 건조가 발생합니다. takes place라는 표현도 기억해 놓읍시다. 그리고 once도 지금 접속사야. 그래서 이거는 일종의 뭐 분사 구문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근데 이 부분은 중요하겠네. Once dried. 어, 한번 건조가 되고 나면 일단 뭐뭐 하고 난 후에 뭐 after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the licitars are decorated. 어, 과거분사 엄청 많이 나온다, 그치? 그래서 이때는 우리 수동태가 쓰일 때는 수동태는 어떻게 만들어지지? 비동사, 조동사로 쓰인 비동사와 어, 의미를 담고 있는 본동사가 과거분사의 형태로 나오는데 과거분사는 과거랑은 관련이 아무것도 없댔어. 이때 이 비동사에서 우리 쌤이랑 배웠던 친구들은 피엔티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인칭과 수 그리고 시제는 비동사에서 드러낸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are가 쓰이고 있고 어떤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is가 쓰이거나 뭐 그럴 텐데 주어에 맞춰서 이렇게 비동사의 모양이 달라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 분사가 과거가 아니고 여기에서 인칭과 수, 시제를 나타낸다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어, 오 번으로 넘어가서 licitar는 are given. 어, 또 나왔어. 지긋지긋하네. 자, 주어집니다. 앞에 복수였기 때문에 are가 쓰이고 있지. 어, 선물로서 주어진대. 근데 누구한테? For wedding guests. 결혼 하객들한테 선물로 주어진대. 결혼 답례품 같은 걸로 주로 쓰이나 봐. 자, 또는 or they can be used. 수동태 또 나오고 있거든. 이번에는 모달이랑 결합했어. 그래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으로서? As decorations. 장식품으로서 사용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 육 번에 the custom of giving licitars. 이 부분이 아마 수동태가 쓰인 부분에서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is deeply rooted라고 나와 있고 왜 중요하냐면은 이 is라는 비동사 앞에 분명히 복수가 쓰이고 있는데 왜 is가 온 걸까? 왜 그러냐면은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놨듯이 the custom을 꾸미고 있는 얘는 전명구였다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단수이건 복수이건 여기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야. 주어는 the custom, 관습이었던 거지. 그래서 licitar를 주는 관습은 깊이 뿌리 내려져 있대. 어디에? In Croatian tradition. 크로아티아 전통에 깊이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여기에 are를 쓰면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해 놓읍시다. 칠 번 어, licitar는 are not only a tasty dessert, but they are also an artistic expression. 저 not only but also 표현 자주 어, 공부해서 알고 있지 해서 but also 표현 나오고 있는데 Not only but also에서 not only가 앞에 나오면 also는 생략이 되기도 하고 우리는 이제 not only에서 only 말고도 음, 다른 표현 뭐 just라든지 simply 혹은 뭐 merely도 있고 solely도 있는데 요 세 개 정도는 어렵지 않으니까 기억을 해놓는 걸로 합시다. 그래서 걔네는 맛있는 디저트일 뿐만 아니라 무엇이기도 하다? 아주 예술적인 표현물이기도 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어, expression이라는 어휘 어렵지 않으니까는 한번 좀 공부를 하고 가자면은 우리 impress라는 게 있고 express라는 게 있어. 그러면 press라는 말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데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안으로라는 뜻이야. in, 안으로라는 뜻이고 이 지금 ex는 바깥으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얘는 안으로 누르는 거, 얘는 바깥으로 누르는 거야. 그러면은 안으로 누르는 거는 나한테 인상을 이렇게 뭐 내 마음속에다가 심는다, 각인시키는 그런 느낌을 주겠지. 근데 express는 내 안에 있던 걸 바깥으로 이제 밀어내는 거니까는 감정을 표출해낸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expression을 그래서 아까 어, 표현, 표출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기본적인 거니까는 알고 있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갈게요. 어, 밑에는 이제 how to make lychee tarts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하기 전에 우리 리치타가 어떻게 생겼는지 교과서에 나와 있긴 하지만은 쌤이 좀 사진을 준비를 해봤거든. 같이 한번 좀 봐볼까? 내가 이거를 왜 찾아놨었냐면은 글을 읽다 보니까는 맨 마지막에 뭐 한 번씩은 다들 읽어봐서 알겠지만은 어, 리치타를 장식을 하는데 거기다가 막 사진도 붙이고 거울도 붙이고 막 꽃도 붙이고 막 그러더라고. <laughs> 아니, 꽃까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림을 붙이는 데서부터 조금 이상한 거지. 그리고 거울 먹어? <laughs> 이거 좀 이건 아니다 싶어갖고 이거 도대체 무슨 음식이길래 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어, 찾아봤는데 음, 구글링도 해보고 유튜브도 찾아봤는데 어, 이거 먹는 거 아니래. 그러니까 먹을 수는 있어. 이거 학교 시험에 안 나오니까 지금 이건 그냥 재미로 듣고 흘려 넘겨버려. 먹을 수는 있는데 어, 먹을 수 있다는 거 우리 영어로 edible이라고 하거든. 근데 이거 언제 먹을 수 있냐면은 아무것도 안 붙였을 때 먹을 수 있고 사실은 언제부터 못 먹냐면은 얘 그 이렇게 바른 거 glaze에 담고서는 이제 말렸을 때 이미 건조가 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못 먹는데 너무 딱딱해 갖고서는 음, 그러니까 식재료로 만든 장식품에 불과한 거야. 이거는 그래서 음식은 아니다, 사실상. 이런 걸 학교 시험에 내진 않을 거야. 어, 문제가 될 것 같아. 자, how to make a lychee tart 순서 한번 봅시다. Prepare dough and let it mature. 이때 여기서 mature의 모양이 중요한 이유가 어, let이라는 요 동사 때문에 얘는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라고 보통 얘기하지. 그래서 mature에 s가 붙는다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치사 for가 또 쓰이고 있는 뒤에 있는 a few days라는 시간 단위 표현 때문에. 자, 그리고 then roll the dough out and shape it in molds. 병렬 구조가 은근히 자주 또 등장을 하고 있는데 명령문이니까는 동사 원형으로 이제 문장이 시작이 되고 있어. 그래서 roll the dough out, 반죽을 roll해서 out, 바깥으로 어, 이제 말라는 거, 밀라는 거지. 밀어서 펴라는 소리가 되겠고, 그래서 밀어서 편 그 반죽을 shape, 모양을 내래. it, 그것을 어디다가 in mold, 틀 속에다가. 그래서 지금 하트 모양으로 보통 저렇게 돼 있어. 음, 열쇠고리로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 요새 뭐 들고 다니는 게 없죠. 자, 이 번 bake the shaped dough. 어, 과거 분사가 오랜만에 또 등장을 했고 얘는 dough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겠네. 그래서 모양이 내진 이 반죽을 구우래. 언제까지? Until it turns light yellow in color. 색깔이 밝은 노란색이 들 때까지. 그래서 이때 turn에 s가 붙고 있는 거. Until이 시간을 나타내는 시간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잖아. 우리 그런 거 들어봤을 거야. 그래서 시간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혹은 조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안에서는 어, 미래를 나타낼 때 여기다가 will을 쓰지 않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라는 말을 들었을 텐데 일단은 뭐 will turn으로 쓰지 않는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turn이 이형식 동사거든 이때. 그래서 그것이 밝은 노란색을 띨 때까지 그 모양이 내진 반죽을 구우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 세 번째 단계에서는 두 개의 구워진 리치타를 그 사이에다가 실을 엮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하트 모양이 이렇게 반죽을 밀어갖고서는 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거를 틀을 찍은 다음에 뒤에 요거를 이렇게 해갖고서는 구멍을 뽕 뚫어서 이거를 실로 이렇게 엮어갖고서는 매달아 놓거든. 음. 그림이 좀 후지지만은 대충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또 <clears throat> baked가 등장을 하고 있어. 구워진이기 때문에 과거분사가 계속해서 쓰이고 있으니까는 이게 동명사가 아니다 싶으면 ing가 들어가는 부분은 적어도 어, 여기에서는 없다라는 거. 그냥 공부할 때 처음부터 과거분사가 여기서 왜 들어가는지를 잘 기억해 놓으면은 이런 짓을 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극약 처방을 하자면은 헷갈린다 싶으면은 과거분사, 현재분사랑 과거분사 중에서 헷갈린다 싶으면 지금 과거분사 쪽으로 찍는 게 아무래도 맞을 확률이 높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두 개 구워진 리치타르 사이에다가 실을 끼워 넣으라고 하고 있고 어, dip the stringed, dip은 이렇게 찍는 건데 우리 찍어 먹는 그 소스를 dipping 소스라고 하잖아. 그 dip이야. 그래서 the stringed licitars. 그래서 실을 매단. 아, 여기도 과거분사. 아주 과거분사의 향연이네. 리치타르 실에 매달아진 그 리치타를 dip 어디에다가 담그냐면 into the glaze. Glaze라고 하면은 우리 그 크리스피 크림이라는 도넛 브랜드 알지? 거기서 이거밖에 안 팔지 않나? Original glazed라는 그냥 너무 평범한 이렇게 도넛 있잖아. 여기에 설탕물을 이렇게 한 거. 이거를 이 설탕물을 우리 glaze라고 하거든. 그래서 걷다가 담그래. 어, 그리고 나서 and hang them until they dry. 자, 그것들이 마를 때까지 매달아 놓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때도 병렬 구조, 어, 명령문 두 번째 동사인 hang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두 번째 자리 아까 만들 때 이 부분이랑 이 부분, 혹시라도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만은 이 자리에다가 모양을 다른 거 쓰지 않도록 기억을 잘 해놓읍시다. 자, 마지막 단계 오 번에서 decorate, 어, 장식하세요. Each rich tar. 그래서 각각의 리치타, 우리 each 뒤에는 s 붙으면 안 되는 거 알지? 복수가 올 수 없으니까는. 그래서 각각의 리치타를 장식하래. 뭘 가지고? A picture, a mirror, or flowers. 그래서 이런 거를 장식을 해놓고 먹으면은 사람은 죽어버리겠지. 그러니까 이건 먹는 음식은 아니다라는 거. 자, 예쁘게 생겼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뒤에도 이제 리치타에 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을 테니까는 뒤로 어, 넘어가 봅시다.